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皆さん. 자, 오늘은 큐 백이십사. 애완동물 키우십니까? 라는 질문을 어떻게 하는지 배워보죠.
ペットは飼っていますか？
그렇죠. ペットは飼っていますか? 라고 질문하는데요. ペット라는 건 애완동물, 動物는 동물, ペット는 키우는 동물만 얘기해요. 그렇죠?
そうで すね。
그래서 네, 기억해 두시고요. 자, 어, ペット가 나왔으니까 먹이를 주다라는 표현 하나 알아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えさをやる。
그쵸. えさをやる라고 하면 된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飼う라고 하는 동사를 딱 들었을 때 어디서 들어본 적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죠. 사다, 구매하다라고 하는 買う도 있고요. 지금 배우신 사육하다, 키우다의 飼う도 있는데 액센트가 달라집니다. 자, 일단은 사다의 買う는
飼う。
買う가 돼야 되고요. 사육하다는 飼う가 됩니다.
飼う。
구별되시죠? 그래서 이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 애완동물을 키운 적 있냐라는 말도 되고 산 적 있냐라는 말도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퀴즈가 나갈 겁니다. 선생님이 야심차게 준비하신 듣기 연습입니다. 자, 선생님이 질문한 것 중에서 애완동물을 키운 적이 있느냐라는 질문은 몇 번일까요? 잘 들어보겠습니다. 삥뽕!
いち、ペットを飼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に、ペットを飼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さん、ペットを飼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
자, よく聞きましたか? 잘 들으셨을까요? 자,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잘 몇 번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飼う랑 買う하고 飼う의 구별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거의 대답은요, 저희 씬이 끝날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듣다가 그때 정답을 아시면 되겠죠. 그죠?
そうですね。
네. 물론 저희 사이트에도 올려주시면 선물도 주실 건데, 물론 이제 알고 그 컨닝해서 하시면 안 되죠.
そうですね。
네. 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ペット飼っていますか? 라는 질문이에요. 질문에 네, 강아지 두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대답할까요?
犬をにひき飼っています。
그렇죠. にひき飼っています. にひき. 어, 느낌이 오죠? 두 마리가 됩니다만, 匹는요, 그, 그 사이즈가 작은 동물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요, 일, 육, 팔, 십으로 끝나는 애들은 발음이 바뀌죠?
そうですね。
네. 어떻게 바뀌죠?
いっぴき、ろっぴき、はっぴき、じゅっぴき。
네, 이렇게 바뀌고요. 세 마리는 네, 삼 비기.
さんびき。
이렇게 발음이 바뀐다 기억해 두시고, 그 외에 사이즈가 큰 동물을 세는 단위는 또 바뀝니다. 어떻게 될까요?
頭。
토라고 하고요. 얘는 바뀌는 발음이 없어요. 지,
頭、に頭、さん頭、ろく頭、はち頭、じゅう頭。
네. 네. 다 아실 거예요?
全部同じです。
<laughs> 다 똑같다. 예, 그래서 토라고 하는 건 이제 덩어리가 큰 거, 덩치가 큰 동물은 토라고 세고요. 날개가 있는 것들은 또 다르게 세죠.
は、
와라고 셉니다. 그런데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자, 토끼는요, 우리가 보기에는 당연히 히키라고 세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일본에서 명치시대 이전에는 토끼의 귀를 날개라고 생각했답니다. 그래서 와라고 셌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때는요, 네 발 달린 짐승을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먹을 게 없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잡아먹기 위해서. 날개에 달렸으니까 먹었죠.
そういう意味もあると思いますね。
그렇죠. 그래서 토끼고기를 먹었어요. 물론 토끼고기 우리나라도 먹는 분들 있대요.
うん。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싶으셨겠죠? 그래서 와라고 세고 드셨답니다. 그런데 지금은 히키라고 셉니다. 그러니까 혹시 누구 어르신 만났는데 토끼를 뭐 이치와라고 세시면 아, 옛날 분이셔서 그렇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そうですね。
네, 이것도 더불어서 상식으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어, 햄스터라는 발음 좀 알아볼까요, 선생님?
ハムスター。
네, 요즘에 꼬마들 하무스타 너무 좋아하죠. 그래서 그러면 햄스터를 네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ハムスターをよんひき飼っています。
그렇죠. 이렇게 체인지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インコ는 어떻게 돼요? 발음이 선생님.
インコ。
インコ. 얘는 새잖아요. 그래서 インコ를 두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는?
インコをにわ飼っています。
그렇죠. 그 단위가 바뀌죠? には飼っています라고 하면 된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또는 키우지 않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에 아무것도 안 키웁니다. 어떻게 할까요?
いいえ、何も飼っていません。
何も飼っていません. 키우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키웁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집에 있는, 있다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내 집에 강아지가 네 마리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はい、家に犬がにひきいます。
그렇죠. 家に犬がに匹います。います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어, 살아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います를 쓰셔야 됩니다. 간혹 あります를 쓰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쓰시면 안 되죠. 그래서 います라고 기억해 주시고요. 자, 키우고 싶으신데도, 싶으신데 아파트는 못 키우죠. 아무래도. 그래서 유감이지만 아파트라서 못 키웁니다. 어떻게 할까요?
はい。飼いたいんですが、残念ながら今はアパートなので飼えません。
그렇죠. 飼いたいんですが残念ながら、残念だ가 유감이다. ながら가 붙어서 세트로요. 残念ながら라고 하면은 유감스럽게도 라고 외워두시고요. 飼えません이라고 하는 거는 飼う의 가능 동사, 키울 수가 없는 거죠. 안 키우는 게 아니라. 그래서 飼えません이라고 된다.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전에는 뭔가 키우셨어요. 그런데 아, 지금은 안 키울 수도 있고 혹시 언젠가 죽어서 안 키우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전에 고양이를 키웠는데 올 봄에 죽어버렸어요. 어떻게 할까요?
前は猫を飼っていたんですが、今年の春に死んでしまいました。
네, 너무 슬픈 얘기네요. 그죠? 前は猫飼っていたんですが 키웠습니다만 今年 올해 하루 봄에 死んでしまいました. 죽어버렸습니다. 死ぬ로 끝나 있기 때문에 てしまう인데 で로 바뀌었죠. 땡땡으로 바뀌었습니다. 뭐뭐에 버리다가 되죠. 이거 앞에서도 몇 번 나왔던 표현 방법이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고요. 이번 참에 다시. 자, 예문 하나만 해볼까요? 뭐, 아, 우리, 나 애인하고 남자친구랑 헤어져 버렸어. 어떻게 될까요?
別れてしまいました。
그렇죠. 남자친구는 어떻게 되죠?
彼氏と。
네, 彼氏. 그렇죠. 어, 彼氏라고 하면요, 남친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니면 뭐 애인이라고 하면 恋人.
恋人。
네. 아니면 뭐 아시는 분이면 彼と 이렇게 얘기도 알겠죠. 그와가 되면은 別れてしまいました. 헤어져 버렸어요. 라고 할 수도 있다라는 표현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재밌는 거는요. 아, 고양이를 이제 키우죠. 키워요. 키운 고양이가 그렇죠.
飼い猫。
네, 그게 버려집니다. 그러면 네, 그러면 걔가 돌아다니면서 들고양이가 되죠.
捨て猫。そう。野良猫。
근데 돌아다니다 보니까 먹을 게 없어요. 도둑고양이가 됩니다.
泥棒猫。
예, 순서가 이렇답니다. 飼い猫,捨て猫,野良猫,泥棒猫. 그렇죠. 사람도 키, 키우긴 뭐하지만은 네, 같이 있다가 버리시면 안 되죠. 버리면 그렇게 되고 그러면 이제 싸나워지죠. 그래서 막 돌아다니죠. 그러다가 <laughs> 도둑이 되죠. 그렇죠?
そうです ね。
네, 그래서 사회 문제가 되는 거는 꼭 그 사람만 탓할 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なるほど。
<laughs> 네네.
そうです ね。
맞기와 맞히니까 되죠? 네, 本当ですよね. 진짜죠. 先生は飼ったことありますか?
えー前に犬を飼っていましたが、今は飼っていません。アパートなので。
음. 아, そうですよね. 자, 선생님도 예전에는 이누, 강아지를 키우셨었는데요. 지금은 안 키우신대요. 왜냐하면 아파트라서. 그렇게 되죠. 그렇죠?
みえさんはどうですか？飼ったことがありますか？
어, はい、飼ったことありますけど、毛が抜けるのがちょっと嫌いで、今は飼っていません。
ああ、そうですね。毛が抜けるのが嫌いな人多いですよね。
그렇죠. 毛が抜ける라고 하는 거 털이 빠지답니다. 그래서 저도 예전엔 키웠었는데요. 자, 요즘엔 안 키우고 털 빠지는 게 조금 싫어서 그런데 진짜 털 때문에 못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물론 이제 뒤치다꺼리 하기 싫어서 뒤치다꺼리 片付け됐어요.
うん。
네, 네, 그게 조금 めんどくさい 귀찮아요.
うん。
그래서 안 키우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지만 키우다가 버리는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あ、もちろんですね。
네네. 키우실 거면 끝까지 키우시고 아니면 책임을 못 지실 거면 아예 키우지 마셔야겠죠. 그렇죠?
そうですね。
아, 갑자기 사회적인 얘기를 막 하네요. 그죠? <laughs> 네.
<laughs>
자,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그 퀴즈는요. 이번 그 씬 끝날 때 정답을 알려드릴 테니까 뭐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皆さん 바이바이.
さよなら。